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들 새해 잘 보내셨나요? 저는 이천이십일 올해의 책 영상을 올리고 며칠 쉬면서 이런저런 책들도 읽고 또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떤 영상을 만들어 볼까 그런 생각도 하면서 좀 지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첫 영상을 도대체 뭐를 올려야 하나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런저런 뭐 책 이야기 할 것도 있었고 브이로그로 시작을 해볼까, 리딩 모먼트로 시작을 해볼까, 요즘 책으로 시작을 해볼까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그거를 고민을 하다가 <laughs> 계속 영상을 못 찍고 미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의 첫 영상이라는 어떤 의미 부여를 과도하게 하지 않으면서 편하게 좀 자유로운 형식으로 <laughs> 시작을 해보자 해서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 한 두세 권 정도 이야기를 하고 그 외에 좀 더 이것저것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되게 편한 영상으로 <laughs> 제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십이월에 영상을 되게 여러 개를 만들면서 좀 많이 에너지를 썼던 게 있어서 루즈하게 시작을 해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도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가 연말에 읽었던 책 한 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마지막으로 읽었던 책이고요. 뭐 이런 거에 의미 부여를 그렇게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영상에서 따로 언급을 하지 않아서 간단하게 좀 감상을 공유하고 넘어가자면 장류진 작가의 일의 기쁨과 슬픔, 창비에서 나온 그 책을 드디어 완독을 했습니다. 제가 이 책은 작년 상반기에 전자책으로 샀던 책인데 한두 작품 정도만 그때 읽고 계속 못 읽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십이월에 오디오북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드디어 완독을 했고, 참고로 그 오디오북 되게 추천을 드려요. 성우분께서 낭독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시고 그리고 목소리 연기를 하는 그 대사 연기를 하는 게 너무나 생생하게 연기를 하셔서 진짜 재미있게 물 흐르듯이 정말 잘 들었고, 이 책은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십, 삼십 대 그리고 직장인들의 어떤 세상살이 <laughs> 일의 기쁨과 슬픔 제목 그대로 직장 내에서 동료와 겪는 어떤 갈등? 갈등이라기보다는 그 동료에게 내가 생각하는 것들, 품는 마음들 이런 것과 신혼부부가 내 집을 마련해서 가사도우미를 새로 고용하면서 생기는 일들, 그리고 중고거래 어플에서 만난 어떤 판매자와의 일, 그 판매자가 또 직장에서 겪는 일을 전해 듣는 그런 것도 있고, 혹은 한밤중에 자기가 살고 있는 어떤 오피스텔에 계속 찾아오는 불청객들에 관한 일들도 있고, 일상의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일들인데 세상살이의 고단함과 어떤 인간관계 사이의 그 미묘한 것들, 그런 거를 잘 담아내는 다양한 일들을 담고 있어요. 저는 뭐 직장에 다니고 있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당신의 이야기가 내 이야기 같고 <laughs> 당신이 어제 만난 상사를 나도 방금 만나고 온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독자와 화자 사이의 거리 같은 게 있잖아요. 그 거리를 유지하기를 내가 포기하고 그냥 그 인물에게 착 달라붙어서 이렇게 귓속말로 나도 그래 라고 <laughs> 좀 속삭이고 싶은 그런 이야기들이었어요. 물론 그 이면에는 임금 격차, 그리고 직장 내에서의 갑질, 그리고 여성이 일상에서 겪는 불안이라든지 고용인과 피고용인 사이의 그런 관계들, 근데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막 엎치락뒤치락하는 그런 관계들, 되게 사회적인 문제가 바탕에 많이 깔려있고 그게 기본 바탕이고 그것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 것도 있는데, 근데 이 소설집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그런 사회적인 문제, 무자비하고 냉혹한 자본주의의 어떤 논리, 이런 거에 정면으로 맞서면서 막 강하게 저항하거나 아니면은 반대로 한없이 무력하게 좌절하거나 이런 인물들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불합리한 상황 같은 거를 분명히 인지하고 있지만 그 안에서 어떻게든 내 집 마련을 위해서, 그리고 내 월급을 위해서, 그리고 조금 더 안락하고 또 쾌적한 삶을 위해서 오늘도 꿋꿋이 출근을 하는 그런 인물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삶에서 내 월급과 내 손으로 직접 이렇게 꾸릴 수 있는, 잡을 수 있는 그런 행복들을 놓치지 않으려는 그런 인물들이고, 그런 것에서 나오는 어떤 유쾌함이랄지, 그리고 이 작품이 독자들에게 건네는 혹은 이 인물들에게 건네는 든든한 응원이랄지 그런 게 잘 느껴졌던 책입니다. 제가 이런 거를 책을 읽으면서 느끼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책을 막 읽는 와중이니까 그런 거를 어떤 정돈된 언어로 딱 정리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 점에 대해서 작품 해설에서 이나영 평론가님이 센스라는 단어로 딱 집어주셨어요. 이런 많은 어려움과 불합리한 것들이 있는 사회에서 특유의 생존 감각, 그리고 예민한 센스를 발휘해서 삶을 꾸려나가고 또 버틴다라는 그런 맥락이었는데, 그래서인지 이제 저도 같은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이고 뭐 일의 종류는 다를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적인 측면에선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같은 사회를 살아가고 또 비슷한 또래의 그런 독자이기 때문에 제가 인물들이 하는 말 하나하나 그리고 태도와 행동 하나하나에 더 깊이 공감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laughs> 이렇게 착 달라붙어서 읽었어요. 진짜 착 달라붙어서 읽었고 이 책을 그래도 완독을 하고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랫동안 읽어야지 읽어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던 책인데 오디오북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네, 완독을 했고, 이 책이 제가 이천이십일 년에 마지막으로 읽은 책이고요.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이 년에 처음으로 읽은 책을 이야기해볼까 하는데 바로 이 책입니다. 오영훈 작가의 수영일기라는 책이고요. 들녘출판사에서 나온 책인데 제목 그대로 수영을 배우러 다니면서 있었던 일들을 담은 그림 에세이예요. 제가 작년에도 오영훈 작가님의 고양이와 수다라는 그 그림 에세이를, 그 책은 이제 출판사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던 책인데 그 책을 새해 첫 책으로 읽었던 것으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영상에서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올해에도 어쩌다 보니까 오영훈 작가님의 그림 에세이로 한 해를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이 책은 알라딘인가 예스이십사인가에서 되게 우연히 발견을 한 책이에요. 근데 제목도 수영일기고 이 표지의 색감도 너무나 청량하고 또 일러스트도 기분이 좋아서 이제 클릭을 해서 살펴보니까 오영원 작가님의 책이고 그리고 안에 그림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laughs> 예상대로 되게 즐겁고 또 산뜻한 느낌의 책이었습니다. 수영을 배우면서 하게 되는 여러 소소한 시도와 도전들이 있잖아요. 어떤 동작을 한다든지 턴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배우고 또 연습을 하면서 그게 성공하는 순간의 어떤 뿌듯함, 성취감 그게 많이 담겨있고 그게 또 되게 기분 좋은 방식으로 전해지는데 아, 나의 이천이십이 년도 이런 작은 도전과 시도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그것들이 성공하는 걸 보면서 스스로 성취감을 느끼는 그런 유쾌한 한 해, 뿌듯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했어요. 이 책을 읽을 당시에는 이제 재미있게 읽었고 이 책을 다 읽고 나니까 아, 이게 일월 일일 새해 첫 책이니까 한번 이런 <laughs> 의미를 부여를 해볼까 해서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또 썼었는데 컷 중간중간에 작가님이 키우시는 두 고양이, 여기 표지에도 있죠. 마테랑 테오라는 이름의 고양이들인데 이 고양이들이 또 등장을 해서 깨알같이 대사를 주고받기도 해요. 그런 게 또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웠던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한 해의 독서를 조금 산뜻하게 시작을 할 수가 있었어요. 제가 일월 일일에 침대에서 거의 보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도 좀 찌뿌둥하고 그냥 좀 늘어지는 그런 하루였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기분 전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책 추천을 드리고 싶고 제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들어서 또 읽은 책 한 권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 책은 사실 영상에서 이야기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책이에요. 어, 너무 많은 사랑을 받은 책인데 좀 혼란스러운 감정을 많이 느껴서 근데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뭐 개인적인 감상이니까 제가 또 하나 읽은 책은 무라카미 하루키 작가의 노르웨이의 숲이라는 책이고 출판사는 민음사인데 아마 상실의 시대라는 제목으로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지금은 민음사에서 노르웨이의 숲이라는 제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문학 전집 중에 한 권이기도 하고 그리고 따로 단행본으로도 나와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세계문학 전집을 읽는다라는 <laughs> 생각으로 읽었고요. 오디오북과 전자책을 동시에 이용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딸에 대하여라는 책 읽을 때 그때는 오디오북만 듣거나 종이책만 읽거나 했을 때 더 집중이 잘 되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 그거는 책에 따라 그리고 그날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다 다른 거였더라고요. 노르웨이의 숲은 오디오북만 처음에 들으려고 했어요. 자기 전에 누워서 오디오북을 듣는데 이상하게 초반에 좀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들었던 챕터 또 듣고 또 듣고 해가지고 아, 그냥 전자책을 다운을 받아서 보면서 좀 들어보자 했는데 그렇게 오디오북과 전자책을 동시에 이용을 하니까 확실히 좀 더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역시 그거는 책마다 다 다른 거였고, 아무튼 이 책에 대한 간단한 설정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이 책의 주인공은 와타나베라는 남자입니다. 현재 와타나베는 독일인가 어디 가는 비행기를 타고 있는 삼십 대 중반, 중후반 정도의 남자이고 노르웨이의 숲이라는 노래를 들으면서 자기의 과거를 회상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책의 거의 대부분은 천구백육십 년대 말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 그 정도의 자기가 이십 대였던 대학생이었던 그 과거의 이야기가 주로 이루는데, 학창시절에 그러니까 고등학생 때 와타나베는 기즈키랑 기즈키의 여자친구인 나오코 그리고 와타나베 자신 이렇게 셋이서 굉장히 가깝게 지냈는데 어느 날 기즈키가 자살을 합니다. 그리고 기즈키가 세상을 떠난 그 일 이후로 와타나베 역시 삶과 죽음에 대한 관점이 바뀌고 그리고 삶에 대한 전반적인 태도가 바뀌게 되어 그리고 공허한 마음을 계속 안고 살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대학생이 된 건데 대학생이 되고 나서 나오코랑 우연히 도쿄에서 다시 만나게 됩니다. 아무래도 같은 사건으로 인한 상처를 둘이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마음을 나누고 또 이런저런 일들이 일어나고 또 여러 인물들, 뭐 미도리라는 어떤 다른 여성이라든지 혹은 와타나베 기숙사에서 있는 어떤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또 이야기에 들어오는데, 제가 지금까지 완독한 무라카미 하루키 작가의 책은 다자키 스쿠루, 색채가 없는 다자키 스쿠루와 그가 순례를 떠나네? 라는 굉장히 긴 제목의 책이 하나 있는데 그게 거의 유일해요. 그게 이천십육 년에 제가 읽었던 거로 기억을 하고 그 이후로도 다른 책을 한 두어 권 정도 시도를 했었는데 번번이 초반에서 그냥 읽다가 덮고 안 읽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루키 좋아하세요? 라는 질문을 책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주고받는 거를 굉장히 많이 듣고 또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작가들에 비해서 유독 무라카미 하루키 작가는 좋아하느냐 안 좋아하느냐를 서로 이렇게 묻는 게 많았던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노르웨이의 숲을 읽기 전에도 첫째로는 이제 무라카미 하루키 작가의 책을 그래도 한 권 정도는 더 제대로 읽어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리고 둘째로는 하루키 좋아하세요? 라는 질문을 내가 받았을 때 그래도 뭔가 말할 수 있는 게 <laughs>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좀 약간 뭐 말도 안 되는 생각 같기는 하지만 그런 숙제 같은 마음이 드는 작가 중에 한 명이었어요. 너무나 큰 사랑을 받는 작가이고 너무나 유명하고 또 그 작품도 많고 작품성도 있지만 뭔가 제가 딱 그냥 무라카미 하루키 작가의 책을 읽어야지라는 마음이 선뜻 들지는 않았던? 그러던 차에 노르웨이의 숲 오디오북이 있는 거를 발견을 하고 아 그럼 내가 오디오북으로 한번 들어보자 해서 듣게 된 건데 소설의 초중반 때까지는 몰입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문장도 굉장히 술술 잘 읽히고 페이지도 빠르게 넘어가고 오디오북도 정말 매끄럽게 자연스럽게 잘 듣고 있었는데 이상하게 제가 이야기에서 좀 겉도는 느낌? 그러니까 어떤 일인지 파악은 하고 있지만 의미 같은 거를 제가 이렇게 확 마음에 와닿는 경험을 하지 못하면서 그러면서 읽는 느낌이었고, 그래서 흥미가 딱히 생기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다른 독자분들의 리뷰를 정말 정말 많이 봤어요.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나 네이버나 이런 데 막 검색을 하면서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 책이 그렇게 유명하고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다른 분들은 어떤 면에서 그런 깊은 인상을 받았는지, 왜 좋아하는지, 왜 인생책으로 꼽는지 그런 게 너무 궁금해서 막 찾아봤거든요. 삶이나 그런 청춘이나 상실 같은 것에 대해서 너무나 잘 그려내고 있다라는 극찬을 정말 많이 받고, 그럴수록 저는 이제 점점 더 혼란으로 <laughs> 빠지는 거예요. 물론 독자마다 감상이 다 다르고 거기에 명확한 정답이란 건 없다라는 그 독서 감상계의 어떤 <laughs> 만고불변의 진리 같은 것을 알고 있지만, 아, 이 책을, 그러니까 이 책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점점 그 생각의 타래가 제 인생으로 흘러가서 이 책에서 말하는 사랑과 상실, 그리고 삶과 죽음, 공허함, 청춘 이런 것에 대해서 나는 얼마나 알고 있나, 나는 이 청춘이라고 부르는 시기를 잘 살고 있나, 별의별 생각이 <laughs> 다 들었어요. 그리고 이 책이 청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시기의 이야기를 다루면서 많은 독자분들의 공감을 샀다면 나도 자연스레 공감을 할 법도 한데 이상하게 왜 나는 이런 공감이나 몰입 같은 게 되지 않지? 왜 나는 삶의 공허를 다룬 소설에 유독 어려움을 겪는 걸까? 내가 너무 얄팍하고 단순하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인가? 그래서 이런 감정에 오롯이 공감을 하지 못하는 걸까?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지? 이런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개인적인 면에서 혼란한 마음이 많이 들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 읽어나갔는데 하루키 소설에서 성적인 장면과 성적인 묘사가 많다라는 점이 그 호불호가 갈리는 주된 요소 중에 하나다라는 거를 봤는데, 저는 사실 이 책을 읽으면서 물론 어떤 시선은 조금 불편했어요. 근데 또 어떤 부분은 뭐 이런 장면과 이런 대사가 쓰이는 게 납득이 가는 부분도 있었고, 그러니까 요컨대 성적인 장면이 많았다라는 것 자체가 혼란한 감상의 주된 이유는 아니었고, 그래서 계속 생각을 했죠. 내가 이 삶의 공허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느끼고 있나라는 거에 대해서 특히. 근데 후반부에 딱 어떤 문장이 있어요. 주인공이 죽은 기즈키한테 어이 기즈키 하면서 건네는 그런 말이었는데, 가끔은 내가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박물관의 관리인이 된 것 같아. 그리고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 그곳을 관리하는 거야 라는 문장이었는데, 그 문장을 딱 읽는 순간 아, 뭔가 고개가 끄덕여지는 게 있었어요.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박물관, 그 과거의 기억들로 꽉 찬 그 박물관을 나 홀로 지키는? 그것도 나 자신을 위해서 내가 관리하는 그 마음이 어떤 것일지 아, 알 것 같았고, 그 문장을 읽고 나서야 제 마음에 뭔가 순간 울컥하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리고 결말에서, 여기서 말하는 결말은 진짜 이야기의 마지막 페이지, 마지막 문단을 말하는 건데, 그 마지막 문단에서 와타나베의 모습을 보면서 이게 완벽한 동의와 공감이라기보다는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고 이해가 가고 충분히 그럴 것 같다라고 생각되고 또 이 책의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장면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아무튼 그래서 굉장히 혼란스러웠고 또 감상이 엎치락뒤치락 정말 많이 했던 책인데 그 문장과 이 결말 부분을 읽으면서 비로소 아 하게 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여전히 많이 알쏭달쏭해요. <laughs> 이 책을 그래서 내가 좋아하느냐 안 좋아하느냐 그것도 확실하지 않고 시간이 좀 흐른 뒤에 다시 읽으면 또 감상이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겠지만 뭐 그건 아직 확인할 수 없으니까 혼란스러운 책이라서 영상에서 이야기를 그냥 하지 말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이것 자체로 또 하나의 감상이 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미래에 제가 보면 <laughs> 아, 쟤는 저때 저런 생각을 했구나라고 알 수 있을 테니까 아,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두서가 없지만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제가 새해 들어서 새롭게 다운을 받아서 쓰고 있는 어플이 있어요. 독서 기록 어플인데 북플립이라는 어플입니다. 저는 원래 독서 기록은 항상 독서 다이어리나 혹은 일기에 이렇게 손으로 필기를 해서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근데 연말에 알라딘이나 예스이십사나 이런 온라인 서점 들어가 보면은 한 해의 구매 내역을 바탕으로 데이터를 뽑아주잖아요. 뭐 어떤 분야에서 몇 퍼센트 혹은 뭐 몇 권을 샀고, 그리고 구매 내역으로 따지면 상위 몇 퍼센트고 얼마를 총 할인을 받았고 막 이런 거, 그런 통계를 영상에서 함께 살펴보는 게 재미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늘 하기는 했어요. 늘 하기는 했는데 구매 내역을 바탕으로 한 기록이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읽은 내역을 바탕으로 한 데이터가 보고 싶은 거죠. 그게 아니니까 좀 아쉬움이 남아서 연말에, 지난 연말에 이것저것 막 독서 기록 어플을 많이 검색을 해봤어요. 그러다가 발견을 해서 다운을 받은 게 북플립이라는 어플인데, 이 어플을 다운받은 이유는 첫째는 이제 읽은 기록을 바탕으로 데이터를 뽑아서 여러 가지 차트로도 보여주고 카테고리별로 독서 현황을 보여주기도 하고, 뭐 읽은 페이지 수나 혹은 기록한 책들의 총 가격, 별점 평균 이런 것들도 좀 일목요연하게 보여주더라고요. 그런 <laughs> 다양한 데이터가 궁금한 저에게는 네, 이게 맞는 것 같았고, 그리고 달력으로 보는 독서 현황이 또 있어요. 달력이 이렇게 있고 무슨 날짜에 어떤 책을 읽었고 그것에 내가 별점을 얼마나 줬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제가 또 <laughs> 그 달력 페이지가 좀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어플을 다운을 받았고 서재 공개 여부도 비공개로 해놨고 어떤 책을 언제 읽었는지 정도만 그렇게 체크를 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따로 리뷰를 하거나 뭐 메모를 하지는 않아요. 제가 보고 싶은 건 진짜 통계 자료여서 <laughs> 아주 간단하게만 checking을 하고 있는데 어플을 사용하기 시작한 지 며칠 안 돼서 아직 사용법을 막 익히는 단계이기는 하지만 연말이 됐을 때 통계 자료를 같이 보는 게 또 재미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어플을 다운받았다는 사실을 까먹지 않고 꾸준히 사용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네, 좀 잘 사용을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그렇게 새로운 독서 어플을 다운을 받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 엄마한테 말씀을 드려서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이 책은 음식 일러스트를 담은 그런 일러스트 도감? 아니 일러스트 모음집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안에 일러스트가 굉장히 많이 담겨있는데 음식 일러스트가 제가 이 책을 처음 본 거는 광화문 교보문고에서였습니다. 몇 주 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광화문 교보문고에 갔던 그날 제가 광화문 교보문고에 가면은 원서 파는 코너, 특히 디자인이나 미술이나 일러스트 이런 거 책 모아놓은 코너에 굉장히 오래 머물고 거의 <laughs> 거기에 이제 집중을 해서 둘러보는 편인데 거기에서 딱 이 책을 발견을 한 거예요. 근데 일단 표지에서부터 안에 담긴 음식 일러스트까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쭉 둘러보면서 아, 이 책 너무 갖고 싶은데 했는데 가격이 조금 비쌌어요. 사만 원대였나 오만 원대였나 그랬고, 그래서 그때는 이제 <laughs> 어, 그래 그냥 집에 가자 했는데 계속 눈에 아른거리는 거예요. 너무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제가 또 음식 관련한 책을 좋아해서 하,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도 이 책을 그래서 올렸었어요. 이거를 살까요? 아니면은 집에 지금 사놓고 안 읽은 일러스트 도감부터 다 읽고 나서 살까요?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laughs> 바로 구매를 하는 것으로 체크를 해주셨는데 마침 그때가 제 생일 때였어가지고 조금 잔꾀를 부려서 <laughs> 엄마한테 선물을 이거로 해주시면 안 되냐 해서 이렇게 받았습니다. 어, 너무너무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제가 이 그림을 다 보여드릴 수 없다는 게 너무 아쉬운데 작가님 한 분의 일러스트만 모아놓은 게 아니라 세계 곳곳에 여러 명의 일러스트레이터 분들의 그림을 여기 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의 일러스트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 나라 음식에 여러 스타일에 여러 색감에 아 너무 좋은데? 아 지금 이렇게 이렇게 다 보면 안 되지. 에이, 야금야금 천천히 볼 겁니다. 아 진짜 이런 일러스트 도감집 너무 좋아요.
하, 너무 좋아. <laughs> 근데 광화문 교보문고도 또 가고 싶네요. 거기 가서 원서 코너를 하, 진짜 원서 거기 광화문 교보문고 광화문 우드앤브릭에 있는 마들렌도 너무너무 먹고 싶어요. 정말 뜬금없는 얘기지만 제가 광화문 갈 때마다 그 우드앤브릭에 들러서 마들렌을 사거든요. 레몬 그 위에 뭐죠? 슈가 그것도 뿌려져 있고 진짜 맛있는데 지금 광화문 교보문고를 또 몇 주째 못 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할 얘기는 진짜 랜덤한 이야기인데 <laughs> 제가 인생 첫 페인팅을 했어요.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봤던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제가 이케아에서 산 작은 나무 스툴이 있어요. 그거를 작년 시월인가? 아무튼 작년 가을에 샀던 건데 조립하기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구석에 처박아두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이고 당장 새해를 앞두고 있으니까 미뤄두고 있던 일들을 하나 정도는 <laughs> 좀 끝내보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색이 굉장히 연해요. 그러니까 소나무인가 무슨 나무 재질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제 방에 어울리는 톤으로 좀 색을 바꾸고 싶어서 마침 나무 재질이니까 겉에 페인트 칠을 내가 한번 해보자. <laughs> 그래서 인터넷에서 페인트랑 우드 스테인이라는 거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 페인트랑 붓이랑 사포 이런 걸 구매를 해서 베란다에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바닥에 페인트 떨어지지 말라고 제가 종이 박스를 아래에다 깔고 그 안에다가 스툴을 넣어서 페인트 칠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뭐 바닥에 떨어질 위험은 없었는데 페인트가 근데 허리를 굽힌 상태로 오래 있다 보니까 허리도 너무 아프고 다리도 너무 아프고 지금도 좀 <laughs> 아픈 게 안 가셨고요. 그리고 페인트 칠을 제가 처음 해보는 거다 보니까 요령도 없었고 나름 꼼꼼하게 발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 마르고 보니까 막 여기저기 얼룩덜룩하고 페인트가 또르르 굴러떨어지다가 말라붙은 자국도 <laughs> 있고 그래도 마침내 조립 단계에 왔는데 나사를 돌리다가 진짜 손에 피멍이 들 뻔했습니다. 스툴의 다리에는 구멍이 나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는 나사를 돌려 넣는 거였는데 어떤 거는 그래도 잘 들어가고 어떤 거는 아무리 나사를 돌려도 안 들어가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조금 헤맸죠. 근데 이제 상판 조립을 할 때가 왔는데 문제는 상판에는 아무 구멍이 없어서 거기 있는 나사못을 박아서 돌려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그냥 이 평평한 면에 나사못을 이렇게 박아서 돌리는 <laughs> 전동 드릴 같은 게 필요했는데 이미 저는 전날 했던 페인트 칠과 방금 했던 나사 돌리기 때문에 <laughs> 기진맥진한 상태였고 만사가 귀찮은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laughs> 목공 본드로 상판을 다리에 붙였습니다. <laughs> 보니까 종이뿐만 아니라 나무 재질도 목공 본드로 사용을 하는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덮어버렸어요. 스툴을 제가 거꾸로 들고 뭘 할 게 아니고 그냥 그 위에 물건을 올려놓고 가만히 둘 용도니까 괜찮겠죠? 나름 잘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목공본드 붙인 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원래 이 스툴의 용도는, 제가 지금 왜 이 스툴을 갑자기 영상에서 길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원래 이케아에서 처음 살 때는 사놓고 안 읽은 책들을 올려두는 용도를 의도했어요. 사놓고 안 읽은 책들이 증식을 막 하면서 <laughs> 여기저기 막 흩어져 있고 정리가 안 되고 이런 상황이라서 이 스툴을 책장 옆에 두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책들을 이 위에 올려놓자 하는 거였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책장 옆에 지금 공기청정기가 있어요. 근데 콘센트 위치 때문에 저기가 아니면은 공기청정기를 따로 둘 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 스툴은 본래 목적을 잃고 침대 옆에 탁자가 됐습니다. <laughs> 마침 뭐 크기도 적당해서 잘 쓰고는 있지만 그런 우여곡절이 있는 스툴이고요. 그래도 처음부터 끝까지 누군가의 힘을 빌리지 않고 오직 내 힘으로만 이거를 완성했다라고 생각하니까 음, 뿌듯하기는 해요. 결과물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멀리서 보면 꽤 그럴싸해요. <laughs> 음, 네. 무슨 말 하려고 했지? 뭔가 할 말이 있었는데? 아, 이게 이천이십이 년에 어떻게 보면 첫 시도? 소소한 시도와 성공? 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지금 들고요. 음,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의 첫 영상 이렇게 루즈하고 느긋하고 자유로운 <laughs> 분위기에서 찍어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지금도 열심히 책을 많이 읽고 있고요. 지금은 세 권 정도 읽고, 아니야, 네 권 정도 읽고 있고, 오디오북도 듣고 있고, 그렇게 해서 다음 영상에서도 또 책 이야기로 새로운 책과 함께 찾아뵐 수 있을 것 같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이렇게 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한 해를 또 열심히 같이 달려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일단 이 영상에서는 좀 쉬었고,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다음에도 놀러와 주시고, 여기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빠잉!